과연 세상에 아이디어 불패의 법칙이란 것이 존재하기는 할까? 세상에서 가장 독한 사람은 자신의 실패를 복기해보는 사람이다. 12발자국과 과학 콘서트의 저자로 유명한 뇌과학자 정재승의 말이다. 세상에 나온 대부분의 신제품들은 10개 중 9개가 실패한다. 시장 실패의 법칙이라 불릴 만큼 성공하기 힘든 냉혹한 현실에서 우리는 어떻게 될 놈을 찾아 성공시켜낼 수 있을까? 아이디어 불패의 법칙은 과연 존재할까? 정재승은 아이디어 불패의 법칙의 저자 알베르토 사보이가 제시한 해답, prototyping에 대한 정리로 책의 서문을 열었다. 알베르토 사보이가 제시한 아이디어의 불패의 법칙은 매우 간단하다. 만약 시장에서 통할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것을 검증 가능한 XYZ 가설의 형태로 바꾸어 보라는 것이다. 이 책의 가장 중요한 대목이기도 한 XYZ 가설의 형태로 검증하는 과정이 바로 prototyping이다. 제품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시장 조사를 통해 사용자에게 의견을 묻는 수준의 시제품. 그러니까 프로토타입이 아니라 XYZ 가설의 검증에 필요한 나만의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프로토타입 말이다. 이 녀석은 우리에게 내 아이디어가 추구하고 만들 만한 가치가 있는지 값싸고 빠르게 검증해준다. 앞서 정재승의 말처럼 우리는 아이디어의 처참한 실패에 대해 충분히 복기할 필요가 있다. 복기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통찰을 얻게 된다. 그러나 대체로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복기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같은 실수를 반복하기 마련이다. 알베르토 사보이가 남들과 다른 가장 큰 이유는 어쩌면 실패의 복기를 통한 완벽한 변수 체크에 있을지 모른다. 구글 최초의 엔지니어링 디렉터이자 혁신 전문가이자 1985년 썬마이크로시스템스에 입사한 이래 소프트웨어 리서치 부분의 이사로 일하며 2001년 구글에 합류해 수많은 아이디어가 인류의 삶을 바꾸어가는 역사적 순간에 주도적 역할을 한 저자 알베르토 사보이아는 현재 구글의 명예혁신 전문가이며 동시에 실리콘밸리의 산실이라고 불리는 스탠포드 공과대학에서 아이디어의 설계와 검증을 강의하고 있다. 그는 동업자와 함께 벤처 캐피털로부터 300만 달러를 투자받아 설립한 회사를 18개월 만에 1억 달러에 팔았다.
그에게 성공의 공식은 간단했다. 큰 문제를 해결해줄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아이디어를 찾아내 확실한 팀원들을 모으고 벤처 캐피털의 투자를 받아 아이디어를 구체화해서 시장에 내놓은 다음 회사를 상장하거나 최악의 경우 많은 돈을 받고 팔면 됐다. 승승장구하던 그에게도 실패의 날은 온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내고 5년간 믿기지 않을 만큼 열심히 일했다. 인력과 자본, 시간이 최대치로 들어갔던 프로젝트는 근사한 비즈니스에서 실패한 프로젝트로 전락하고 만다. 알베르토 사보이아는 세계 IT 중심지 실리콘밸리의 말단 엔지니어에서 멘토가 되기까지 과정을 걸음삼아 실리콘밸리의 바이블로 불리는 아이디어 불패의 법칙을 집필했다. 혁신 전문가인 그가 말하는 아이디어 불패의 법칙의 핵심은 prototyping은 시장 실패의 법칙을 알아보고 실패할 확률, 성공 방정식, 실패의 패턴, 플롭 등을 다룬 일부 불변의 사실, prototyping에 대하여 상세 기술한 2부 쓸모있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 보다 적극적인 전략을 위한 전략 도구와 완성 사례 등을 기술한 3부 유연한 전략을 통해 독자로 하여금 될 놈과 안 될 놈을 구별하는 방법으로부터 시장에서 살아남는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의 제품 또는 서비스가 되어 지속 가능한 시간 동안 유의미한 영역 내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한다. 우리는 30년간 실리콘밸리의 흥망성쇠를 지켜본 구글 최초의 엔지니어링 디렉터가 깨달은 진실과 통찰을 책을 읽는 것만으로 일정 부분 흡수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할 것이다.